지금 브릭스 국가들의 GDP 비중이 G7보다 더 커졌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데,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이제 G7 중심으로 중국을 압박하는데, 중국은 그걸 빠져나가는 구멍으로 브릭스하고 글로벌 사우스를 이용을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진영이 자연스럽게 이제 그 싸움을 하게 되고, 최근에 보면은 중국하고의 이제 인도가 관계가 무지 나빴어요.
중국과 인도가요. 그렇죠.
그렇죠.
예.
북경전하고 싸움질하고 맨날 그랬는데, 이번에 인도 총리가 거의 5년 만에 북경을 가서 뭐 잘 지내보자 이런 걸 해요.
<laughs> 예.
근데 그거 왜 하냐 그러면 인도가 이번에 미국을 이게 물먹이려고 이제 중국하고 와서 붙어버린 거죠.
<laughs>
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인도가 푸틴한테서 석유를 싸게 받아가지고 정제해가지고 유럽에다가 팔아먹어서 이득을 챙겼어요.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 하지 마. 이제 그랬더니 인도 모디 총리가 이제 답이 그거죠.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.
불이 났군요.
그렇죠.
<laughs>
지금 이게 브릭스 진영하고 G7 진영의 갈등을 보여주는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.